Little Princess. 언니, 여기 엄마 책 읽어주세요 하고 꺼내놓은 거예요? 책? 엄마 책 읽어주세요 꺼내놓은 거예요? 서경아, 엄마 책 읽어줄게. 여기 와보세요. 서경아, 엄마가 책 읽어줄게. 여기 와보세요. 어떤 책 읽어줄까? 서경아, 엄마 어떤 책 읽어줄까? 일로 와봐. 어떤 책 읽을까? 예쁜 뽀뽀 읽을까? 포동이 알, 알을 낳을래 읽을까? 잼빵 읽을까? 서경이 골라와봐. 어떤 책 읽어줄까요? 아, 서경이 골랐어요? 어떤 거 골랐는지 보자. 어떤 거 골랐어요? 엄마가 이거 읽어줄까요? 어, 우리 서경이, 아, 포동이도 알을 낳을래 골랐어요. 엄마가 포동이도 알을 낳을래 읽어줄게요. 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서경이 엄마예요. 우리 서경이에요. 서경이에요. 백서경이에요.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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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동이도 알을 낳을래 책을 읽어볼 거예요. 서경이가 제일 좋아하는 책이지요. 짜자잔. 꼬꼬 아줌마가 알을 낳았어요. 우와, 멋진 알이다. 엄마, 나도 알을 낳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알을 낳을까? 어, 서경이 넘길 거야. 밥을 많이 먹으면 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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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서경아, 뿡, 뿡, 뿡. 어, 이제 알이 나오려나 봐. 뿌. 서경아, 끙, 끙 해봐, 서경이. 끙, 끙. 넘겨주세요. 퐁당, 퐁당. 이거 퐁당하다, 퐁당. 퐁당, 퐁당, 퐁. 야, 나도 알을 낳았어. 멋진 응가알이야. 포동이 정말 멋지구나. 포동이도 이렇게 응가알을 낳았어요. 응가한테 잘 가라고 인사해 줄까요? 수아, 멋진 응가알 잘 가. 히히. 내일 또 알을 낳아야지. 서경이도 끈가 알을 낳을 거예요. 서경이 한번 또 읽어볼까? <laughs> 꼬꼬마. <laughs> 카메라가 좋아요? <laughs> 서경이 지금 셀카 찍고 있어요, 여러분. 눈. 아. 아. 엄마도 한번 찍어줘. 서경아. 엄마도 한번 찍어줘봐. 누구 나와, 지금? 서경아. 누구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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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지지. 그게 만지면 안 되는데, 지지 않은데? 책 읽다 말고 뭐 하는 거예요, 공주님? 아. 아. 서경이는 짠짠짠짠짠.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포동이도 알을 낳을래. 쉿. 꼬꼬 아줌마가 알을 낳았어요. 우와, 멋진 알이다. 엄마, 나도 알을 낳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알을 낳을까? 밥을 많이 먹으면 알을 낳을 수 있을까? 어, 이제 알이 나오려나 봐. 끙, 끙, 끙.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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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우와, 나도 알을 낳았어. 멋진 응가 알이야. <laughs> 포동이도 정말 멋진 알을 낳았구나. 멋진 응가알 잘 가. <laughs> 내일 또 알을 낳아야지. 쏴. 끝. 아, 포동이가 정말 멋진 응가알을 낳았어요. 서경아, 어때요, 서경아? 우리 포동이 정말 멋있는 응가알 낳았어요. 우리 서경이도 응가알 잘 놓쳐. 서경이 응가알 넣어요, 안 넣어요? 응가알 넣어요, 안 넣어요? 친구들도 밥 많이 먹고 멋진 응가알 낳으세요. 끈가. 안녕. 서경이도 안녕. 안녕. 안녕 해야지, 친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서경아. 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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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빠, 친구들 빠. 빠.